오늘 머리 스타일이 마음에 든다고? 딱히 뭐 한 건 없습니다. 호호 오호라. 오랜만에 사람처럼 김을 잡는다, 그죠? 고기보. 고기보로 뭘 할 수 있을까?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3턴 용술사 슈르륵. 모르겠다. 일단 파렵지 달리자. 전력을 다해 사력을 다해 매턴 냈는데 너무 벌레다 스쿼드가, 그죠? 기병 스호 주고 여포대? 좋지.
좆돼서 신여포 세컨카 사려고 일주일 전부터 통행 서비스 예약해두고 일정 잡아놨는데 하늘에 빵꾸 뚫렸어.
아이고 여포 형님 또 세컨카까지. 와, 하늘에 빵꾸 뚫렸는데 파렵지 집에 저기 빵꾸 뚫려가지고 파렵지 집에서도 비가 내립니다 형님 진짜로. 해방촌 반지하 수호자냐고? 그런 거 같아. 빨리 이사해야지. 슈발이 쓰레기 같은 집 그냥 씨, 그죠? 장갑 먹까? 모르겠다. 그냥 블루요에 때리자. 해외에서 스카너 삼성에 민첩사수 줘서 딜러로 쓰던데 좋은 거 맞아요 장애? 모르지. 스카너 삼성에 민첩사수는 안 줘봤네 파렵지는. 좆됐다. 스카너 삼성이다 이거. 다 찍자. 1기병, 2병, 2기병, 3기병, 4기병. 좆됐다. <laughs> 파렵지 5기병 되다. 제대로 여포덱이다 이거. 제대로 기병인데. 일단 한 대 더 받자. 져야 된다.
다리 평타, 평타인데 더 쓰고 가고.
<clears throat> 전사의 심장을 먹을까? 그래, 상남자 그냥 전사의 심장 먹어야지, 그죠? 전사가 또 나왔네. 그럼 블루를 싹 주고 뭐야, 피바라기까지 나왔어? 그래, 그럼 피바라기까지 주고 혹시 상남자 전사를 쓰고 엎치고 누니를 넣으면 딱인데? 조합은? 그죠? 파렵지 조합 뭐야 이거? 조합 왜 이렇게 맛있게 짜는 것이야 파렵지 진짜로. 이신기로는 눈으로 받는다니까. 블루를 쓸까 말까 고민이 또 되는데 블루를 갈자. 릴리아 블루는 빠베가 있어야 된다고. 빠베가. 야스오를 못해. 나 이거 그거 할 거야. 요네 할 거야. 아닌가 야스오? 전판에 야스오 했잖아. 요네 한 판 해야지. 덱을 정했으면 파렵지는 노래일 거. 오, 헤라리. 지팡이, 음전자, 곡궁, 뭐 갑옷, 벨트까지도 괜찮으니까 대검을 갈게요. 이렇게 가면 돼, 그죠? 장갑은 조금 덜 그거 하긴 하네. 이러면 올라프까지도 그걸 써야 되니까 세주를 빼자. 멧돼지를 빼자고. 블루를 이렇게 해주고, 그죠? 이러면 될 듯, 그죠? 이게 맞는 듯, 그죠? 덱 진짜 개맛있지? 덱 진짜 맛있지? 오, 광역CC까지. 다 돌리자. 보연의 인피. 이거지. 무조건 이거지. 보연의 인피. 그죠? 오. 조금 이따가 찾죠.
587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3.
3개월도 감사합니다. All in. 게임셋. 활발행동이라니. 4연승 했으니까 근거가 있잖아. 다 파렵지는. 근거가! 4연승 했으니까 지금 요네 한 장 남았으니까 50원을 깨는 판단. 이것만 하면 이제 10연승까지 이어 나가지니까. 슥 그냥 슥.
봐봐, AD도 높고 AP도 높은데 복고치라 가지고 EMP까지 박으면 AD 딜뻥 전사로 증가, AP 복고치로 이거까지. 미쳤다. 아이고 성원님
파렵지 제발 승급하지마. 같이 다사 예티에서 7.5까지 함께 영면합시다.
먼저 가겠습니다. 파렵지 먼저. 예, 파렵지 먼저 저기 가 있겠습니다. 허이씨. 아 존나 세. 요네 1타 2타가 그죠? 어차피 친구야 방마저 무제한이다. 아, 야스 CC 좀 거슬린다. 1타 2타. 엎치고 눈은 넣을걸. 여기한테 절대 안 진다고 판단했는데 지면 개억울할 듯. 친구야 저것만 벗기면 끝이다. 어? 아 이번 시즌 진짜 모르겠네. 스웨덴 진짜 개사기 날먹대기네. 슈발 스웨덴 1성한테 졌어? 2성이네 그래도. 예, 알겠습니다. 차선이 왜 이렇게 못해? 야 이 쓰레기야. 전판에 1등 했어 이 쓰레기야. 애들 토단 애들 너무 많다 지금. 딜 지금 쭉쭉 들어가는데 2타에 다 죽는데? 파릅지는 그냥 2타로 다 죽여. 1타, 2타, 1타, 2타, 1타, 2타 그냥 씨. 존나 센데? 아까는 버그 걸려서 내가 졌어. 이런 애는 내가 개패. 파릅지 올라프 맞배치. 까비. 아 자야랑 맞배치 할걸. 1타, 2타. 오른 궁도 못 쓴다니까? 자야야 뭐해 친구야. 자야야 죽는다 이거 진짜. 자야 죽어. 자야 지켜. 자야 지켜 친구들. 자야 지켜. 자야 지켜야 돼. 이거 파렵지 요네한테 도륙나. 자야 어 슈발 너무 잘 지키는 거 아니니? 파렵지 훈수 잘 듣는 건데 친구들. 이번 턴에 칠게요. 여기서 치면 딱 52원. 패치되고 바뀌어가지고 여기서 원래는 여기서 치는 게 경험치가 딱 맞았는데 여기서 쳐야 맞아. 야스 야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잠깐 나가있어. 6기병대 때릴까 하다가 참았습니다. 파렵지가.
죽자 그냥. 씨. 누삼이 사기야. 누삼이 지금 3코 삼성 중에 제일 좋은 듯. 스웨인 다음으로. 서브 캐리로는 저게 괜찮아. 혹시나 해서 파렵지가 아트를 샀는데 전사를 먹는다? 파렵지 그냥 바로 그 옛날 그 장교 출신. 바로 그냥 아시죠? 파렵지도 장교 출신이어가지고 육사 출신이어가지고 바로 육사 들어가야 되겠다. 바로 그냥 육사 입사할게요 그냥. <laughs> 슈발 레전드네. <laughs> 아, 진짜 시너지 레전드야.
태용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화력지 또 1등이야.
아이고 태용님 5,900원까지 감사합니다. 80 또 1등이야 그냥. 씨. 아, 제대로 육사 출신이네.
무진이님 슈퍼채팅 1,100원 감사합니다.
좆됐다. 적토마 찾으면 파렵지 왔죠? 친구야 죽는다. 1타 2타. 회피 한번 떠서 살았어. 2타 1타 2타 1타. 아, 1타에 죽으면 어떻게 친구야. 2타. 육전사 4기병 6신기루 불에 가서 야스 찾으면 가야 되겠구만. 그러면 이거 왜 센 거냐고? 플래티넘 증강체 파렵존자 2개 띄웠는데 이거 약하면 범죄지. 그냥 씨, 라이어 바로 그냥 신고해야지. 이거 왜 세냐 아니 그냥 씨. 이번 판에 근데 자야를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시너지 value상 5코 삼성을 못 보는 판이니까. 아니 패치를 해도 자야가 1tier지 지금. 그죠? 지금 패치해도 자야 1tier 맞지? 그죠? 친구야 센으로 카운터가 안 돼. 파렵지 요네는 2타에 죽어가지고 쉔 궁도 못 써 친구야. 블루셴 갖고 와야 돼. 1타 2타 1타 2타 1타 2타 그냥 씨. 회피 존나 뜨네 그냥 씨. 요네 진짜 묵직하잖아. 그래서 오한마로 패 파렵지는 그냥. 어따 애야. 야스오 자연빵 노릴게요. 이렇게 가자고. 야스오만 나오면 육신기로래요. 그죠?
이 친구도 센으로 견제하려고 하거든요. 죽는 거 잘 봐 친구야. 센 죽는 거야. 1타 2타 공포 걸려가지고 센 무조건 죽어. 합장도 못하고 그죠? 자 친구야 파렵지 말했잖아 아까. 센 이거 합장도 못하고 죽는다고. 야, 요네 안 죽는다 친구야. 아니죠. 한 턴 버텨야 되는데 몇 딜 맞은지 아시. 어우 야. 친구야 끝났어. 차 빼 이 새끼야. 바로 끝났다. 차 빼자. 응 친구야 죽자고. 자버러지? 바로 도륙 내줄게. 바닥 배치에 대가거든 파렵지가 또. 이렇게 할게요. 배치 그냥 땡길게 그냥. 이런 모를 듯. 그 누구도. 누누가 싹 맞아주고. 요네 지금 풀 스택 계속 쌓이죠. 계속 쌓이죠. 요네 미친듯이 6신기루. 아카데미 출신이거든요. 응 친구야 죽자고. 이 새끼 퇴학시켜야 되겠다. 너프 먹어도 자야 하는 이유가 있다.